지금 최형우 선수, 유지혁 선수 모두 좌타자를 상대로 병살타를 만들어냈어요.
변화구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호령입니다. 십구 년 이십 승 투수 조시 린드블럼, 지난 시즌 트랙센의 등번호가 바로 삼십사 번이었죠.
네.
어, 너클 커브를 던지면서 한 손가락을 빼야지만 회전력이 좋아지거든요.
그렇습니다. 스윙 삼진.
고요.
예.
그리고 그 전에 외국인 선수 원투펀치는 대단했죠.
꼼짝 못하고 삼진. 어제 풀려 있습니다. 낮은 공의 스윙 삼진. 바깥쪽 날카로운 변화구에 다시 삼진. 바깥쪽 파울팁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떨어뜨리면서 스윙을 이끌어냅니다.
결국은 삼진.
화려하게 <laughs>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잊, 잊어버릴 수가 없죠.
안치홍 전적은 있는데 선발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스윙 돌아갔습니다.
그날 경기는 정말 술술 풀어나가는 것 같아요.
예. 스윙 돌아갔습니다. 김준태 삼진 아웃.
불펜이 그만큼 어, 피로도가 쌓이게 됐을 때 지금과 같이 로켓 선수의 이런 투구는
예. 오 번 타자는 강로한. 낮은 볼 스윙 돌아갑니다. 일 루에서 아웃 카운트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했거든요. 지금 이대호 선수가 오현택 선수와 지금 팔을
그렇습니다.
팔 구 헛스윙 삼진. 자, 이번엔 헛스윙 삼진. 이사주자 삼 루와 일 루 송우현 삼진. 선수들이 좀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
이렇게 투구 던지는 패턴도 빠르게 되면 야수들도 피로도가 덜해요.
네, 자, 낫아웃 상태가 됐습니다. 장승현이 일 루 보내면서
일단은 볼 판정이 되었어요. 원앤투에서 다시 한번 헛스윙. 오늘 그것을 어김없이 증명해보인 김현수. 자, 바깥쪽에
카운트 투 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번 오월 중순부터 발휘할 수 있을지 변화구 지켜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승부 이어집니다. 스윙 삼진. 이제는 투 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리그 입성 이전부터 공격적인 성향으로 알려져 있었던 로켓이었고요. 박경수 상대 카운트 오 투 스윙 뽑아냅니다.
관건이 될 수 있어요.
예. 원투 헛스윙 삼진 아웃. 본인도 이제 신본기를 포함해서 동료들에게 감사함을 표한 바 있습니다. 어. 붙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방망이 돌았습니다. 칠 구째 기어이 유한준을 수확 없이 돌려세우고 있습니다. 투투에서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타순에 배치가 되어 있는 마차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헛스윙 삼 구 삼진.
그게 결정구고요.
바깥쪽에 떨어지는 공 스윙 인정. 파울탭 삼진 아웃. 헛스윙 삼진 아웃.
선수들한테 제가 현역 때 물어보면
스윙
타자를 보고 있더라고요.
어, 카운트는 two and two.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아, 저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라고 했죠. <laughs> 낮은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삼진으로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오늘은 아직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에 나와 있는 김동엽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오늘 세 타석 모두 땅볼이었던 구자욱 바깥쪽 looking 삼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리드오프 최지훈 타자는 토요일의 성적이 삼 할 이상이었는데요. 첫 타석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주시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서 방망이 끌려 나옵니다. 하고 있는 로켓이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방망이 돌아갑니다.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 구째 스윙 나오고 있는 이흥련 선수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스윙 삼진. 헛스윙이 됐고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세 번째 스윙.
네, 상처가 좀 크게 나면서
맞아요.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경기를 봤을 때는 케이티 위즈가 알몬테가 구 회 때 터뜨렸고 김병희, 황재균 선수까지 낫아웃 상황 일 루에서
존에서 무릎 쪽으로 낮은 존으로 이루어지는 공격이 많다.
헛스윙 끌어내면서 삼진입니다. 두 외국인 투수도 좀 준수한 성적이에요.
예, 성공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배정대 스윙 삼진.
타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투수를 좀 괴롭힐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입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열 번도 안 나오거든요. 그런 자신감이.
네. 예. 스윙 삼진 끌어냅니다. 투의 카운트 일 삼 만루입니다. 스윙 중요한 순간에 삼진 빼냅니다. 일곱 개째 탈삼진.
뜨거워진 타격감의 손아섭. 몸쪽 높은 코스의 사구 그대로 헛스윙 삼진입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올렸다고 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네.
헛스윙 삼진 투아웃. 현재까지는 큰 위기 없었습니다. 떨어지는 공 당합니다. 헛스윙 삼진. 바깥쪽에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
스윙 삼진.
말씀드렸지만 오늘 로켓의 체인지업이 상당히 좋아요.
스윙 삼진.
얼만큼 던지느냐가 이제 투수의 능력이긴 하지만요. 아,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홍성문 이런 선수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죠.
네네. 낮게 떨어지는 공 스윙. 자, 낫아웃 상태에서 공 일 루에 뿌립니다.
그 특유의 파워 스윙으로 뭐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예, 떨어지는 공 스윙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 루에 가볍게 던지면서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덕을 조금 본 그런 시기였죠.
파울팁 삼진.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타자들이 좀 치기 힘들어하는 공들을 많이 던지죠.
스윙 삼진. 보이는데 풀 카운트에서 몸쪽 들어왔어요. 삼진.
까지도 뭐 충분히 칭찬받을 만합니다.
예. 스윙 삼진.
처지는 게 아니냐 이런 이제 지적을 좀 하더라고요.
어, 지금 같은 몸쪽 공은 좋았네요.
네.
또 바깥쪽 헛스윙 삼진 아웃.
조금 다른 느낌인데요. 네, 힘있게 지금 휘어지는 네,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역시 투심을 가장 많이 던지고 있는 낮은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최정입니다.
한유섬 선수는 최근에 이 년간의 어떤 그 부진을 좀 벗어냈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Two and two. 높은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규남 나섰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다시 몸쪽 삼진 아웃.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의 헛스윙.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이제 많이 삼 루에 이제 배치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바깥쪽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를 받는 김규남. 바깥쪽 낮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타에 그치고 있습니다.
최근 타격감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투 스트라이크까지를 너, 너무 쉽게 허용을 해요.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아웃. 잔루 일루입니다. 선발 투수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스윙 삼진.
허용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앤투 변화구 삼진. 이렇게 선발 투수 원앤투 스윙 삼진 아웃.
굉장히 두 개, 두 가지 공의 높이가 좋아요.
그렇군요. 오투에서 어. 다시 한번 배트 돌아갑니다. 배트 돌아갑니다. 삼진. 볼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삼진. 칠 번 타자 바깥쪽 꼼짝 못합니다. 다섯 번째 이닝 워커 로켓.
선발로서 평균 이닝도 육 이닝을 끌어줍니다.
자, 변화구가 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세 번째 대결 쓰리 투 풀카운트. 바깥쪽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두 이흥련 자, 들어왔습니다.
어, 뛰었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물러납니다.
나는 저는 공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몸쪽 이 공은 통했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자, 워커 로켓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삼진 처리.
네, 또 바깥쪽으로 가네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나올 수가 없습니다.
떨어지는 볼에 방망이 헛돕니다. 주자 일루에서 양의지 헛스윙 삼진입니다. 예전만큼 올라오지는 않고 있어요. 스윙 삼진 아웃.
이 삼진 아웃을 당하면 안 됩니다.
바깥쪽 삼진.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 투에서 스윙. 로켓 오늘 아홉 개째 탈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Two and two. 높은 공의 스윙 삼진.